한번 따라합시다. 복을 선택하라. 복을 선택하고 복이 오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저주를 선택하고 복이 오기를 기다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나니 그랬어요. 복이 뭐예요? 말씀이 복이에요. 말씀을 선택하면 복이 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사람들은 말씀을 선택하나요? 상황을 선택하나요? 항상 사람은 상황을 선택해요. 현실을 선택해요. 자기 사정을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는 이 세상 것을 가지고 우리를 눈을 멀게 하고 착시 현상을 일으키게 하는 것을 아시기 바래요. 자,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서 광야 사십 년 동안 훈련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광야 사십 년 동안 불순종한 자는 다 죽었어요. 그리고 모세가 가나안 들어가기 직전에 이 신명기를 이제 설교를 한다 그랬죠. 세 편의 설교라고 그랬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라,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지키면 어떻게 되고 안 지키면 어떻게 된다는 말을 누누이 세상 말로 말하면 지겹게 해야 됩니다. 지겹게 해야 돼요. 읽어보시면 알지만 여러분들 한 절 건너 명령을 지켜 행하라, 한 절로. 그게 조금 더 나가다 보면 한 절에 명령을 지켜 행하라는 말이 세 번 반복해서 나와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빠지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 빠져요? 딱 가나안에 들어가니까 자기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경험하지 못한 땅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농사가 잘 되고 과일이 어마어마하게 잘 되고. 그러니까 그들이 들어가서 그 상황을 딱 보는 순간 무릎을 치면서, 아, 하나님은 산의 신이고 바알은 들의 신이구나. 그러니까 농사를 잘 된 것을 보고 그들이 신을 섬기는 신을 보니까, 아, 농사는 바알 신을 섬겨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때부터 신을 둘을 섬기는 거예요. 전쟁 갈 때는 여호와를 부르고 농사일 때는 바알 신을 부르고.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선택한 거예요? 상황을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금은 기억이 안 나는데 누가 한번 아는 사람이 있으면 말해봐요. 여호와는 들의 신이고, 예, 사, 산의 신이라는 단어가 어디 있는데, 여호와는 산의 신. 성경이 좀 있었으면 좋은데, 살아있는 성경. 그래서 누가 성경 구절만 말하면 저 장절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사람, 누가 한번 살아있는 성경에 한번 대볼래요? 찾았어요? 산의 신, 들의 신. 자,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것은 하나님 말씀을 선택해야 돼요. 그게 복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면 이 세상과는 맞지 않고 이 세상과는 다른 길로 가고, 때로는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반드시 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거예요. 상황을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환경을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사정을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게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렇게 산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게 산 사람들이 없는 거야. 다 상황을 선택해, 상황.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이유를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그때 상황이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다 그러죠. 다 자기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라고. 그래 안 그래요? 그 상황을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라고. 그렇게 말해본 사람 손 한번 들어봐요. 예. 안 그런 사람이 거의 없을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그러지 마요. 하나님도 그때 상황을 아셨을 거라고. 아니요. 상황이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면 안 되는 상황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면 상황을 뒤집어, 상황을 바꿔, 상황에서 기적이 일어나게 돼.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 이론적으로 하면 다 상황주의자예요. 다 상황주의자.
여러분, 말씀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찾았어요? 여, 열왕기 상, 열왕기 상 한번 찾아봐요. 이십 장, 예, 열왕기 상 이십 장. 예? 아, 내가 역대상을 펴놓고. 음. 예, 한번 보십시다. 네, 하나님이 사람이 이스라엘 향해 나와 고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아람 사람의 말하기를 여호와는 무슨 신이요? 산의 신이요 골짜기 신은 아니로다. 골짜기 신은 아니다 이 말은 들의 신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농사 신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세상 사람들이 예, 하나님, 하나님은 이럴 때는 하나님 믿지만 먹고 사는 일에는 세상 따라가야 돼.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거의 다지 뭐. 거의 다지. <clears throat> 예, 교회 가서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데는 하나님 말씀을 적용해야지만 장사하는 데는 세상 법을 적용해야 돼. 그 세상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 민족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이해해야 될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안 믿어서 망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어디서부터 이스라엘 역사예요? 예, 여호수아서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이스라엘 역사예요. 근데 이스라엘 역사 속에 한 번도 하나님을 부르지 않은 적이 없어요. 부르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도 섬긴 거예요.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신도 섬기고 온갖 신을 다 섬긴 거예요. 하나님도 같이 섬긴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섬기면 안 돼요. 그 하나님만 섬기는 게 뭐죠? 말씀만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복은 뭐요? 돈이 복이 아니요. 세상이 복이 아니요. 명예가 복이 아니요. 육체가 복이 아니요. 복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마귀는 이 세상의 임금이요, 이 세상의 공중 권세를 잡은 자요. 여러분들 이 세상의 권세가 커요, 안 커요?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여러분, 이 세상의 권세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그 권세를 맛본 사람들은 권세를 잡으려고 목숨을 걸고 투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의 권세 가진 자가 우리 삶에서 무슨 일을 하느냐? 하나님을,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수 없는 상황을 만든다니까. 아멘. 상황을 만들고 우리 안에 들어와서는 그 상황에 예, 순응하도록 설득한다니까. 막 설득을 해요. 그 다 거기 넘어가. 다 거기 넘어가. 여러분, 복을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신앙이 되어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 여러분들 주님 앞에 설 수 없어. 그러니까 참 사람들이 한 번 잘못된 지식을 바꾸는 건 불가능할 수 있어요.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이제 저기 터미널 앞을 언젠가 지나갔더니, 아, 전도지를 나눠주면서 한번 받아보세요. 하나님 어머니가 계신 곳입니다. 막 그런데 보니까 그 얼굴을 쳐다보니까요, 아주 확신에 차고 자신만만하더라고요. 뭐가 저렇게 자신만만하게 하는 거예요? 잘못된 지식이. 잘못된 지식이. 오늘 여러분과 저도요, 똑같아. 잘못된 지식이 복이 아닌데 복인 줄 알아. 그리고 확신에 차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주님 앞에 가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열 처녀에 비유해서 미련한 다섯 처녀, 그 다음에 한 달란트 가지고 온 자, 염소, 거기 한번 성경 읽어보세요. 막 당당해요, 안 당당해요? 당당해요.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도 당당하게, 예, 맞으러 나가는 거예요. 근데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달란트 가진다도 당당하게 와서 결산을 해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너가 안 된다는 거예요.
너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도 보면 염소가 얼마나 당당하게 말합니까? 그런데 너 안 된다는 거예요. 근거는 뭐죠? 성경. 여러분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여러분 지켜야 돼. 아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서 쫓겨나면 쫓겨나야 돼요. 망하면 망해야 돼. 아멘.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우리 개념이 뭘, 무슨 개념이 들어와 있느냐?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 믿으면 복 받는 거 아니에요? 잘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말씀을 따라가다가 신앙생활 온전히 하다가 혹시 잘못되면 하나님께 영광 가린다고 아주 쩔쩔 매는 사람들 많아요, 안 많아요? 말씀 따라가다 망하면 그게 영광이요. 이해하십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가다 망하면 그게 영광이라니까? 아멘. 그게 영광이요. 그게 영광으로 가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을 한번 찾아봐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 육 절부터 볼까요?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셔 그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뭐하다? 여러분들 최후의 복 있는 자가 누구냐? 이 예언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봐요. 오늘 사단이 얼마나 인간을 거짓말 속에 몰아넣었냐면 지금 어디 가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라는 데가 없어요. 여러분 한번 설교를 들어보시면 알아. 책도 보시면 알아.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야 된다. 안 지키면 지옥 간다고 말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별로 없습니다. 근데 성경은 신약과 구약 어디도 펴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모든 말씀을 마치고 그 말씀 뒤에는 꼭 너도 가서 행해. 너도 이렇게 행해. 아멘. 그런데 이 세상에 지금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된다는 말을 안 해. 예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 말만 해. 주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주님이 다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구원을 이루었다면 내가 구원을 취해야 돼, 안 취해야 돼? 그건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안 해.
그리고 교회 다니면 당신 세례 받았으니까 그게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당신 구원 받았습니다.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합니다. 당신이 어떤 삶을 살아도 구원을 상실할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도 우리 교회 성도들도 다 그 사상에 갇혀 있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 사상에서 나왔다면 변화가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역사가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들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행해야 돼요. 그게 신앙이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어떤 데 가든지 다 규례가 있어요, 없어요? 예, 회사에 가면 회사, 회사 사칙이 있어요. 그 사칙에 벗어나면 쫓겨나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예. 어디 가든지 공무원은 공무원 법칙이 있어요. 그 법을 어기면 쫓겨나는 거예요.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법을 어기면 안 되는 거예요. 불법자는 수용을 안 해요. 누가복음 십 장을 한번 봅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사마리아인의 얘기가 나와요. 그 사마리아 이야기를 쭉 하시고 삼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가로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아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해. 이게 전부 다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율법자에게도 뭐라고 하냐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행하면 살리라. 행하라는 거예요. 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라는 것은 다 빼고 예수를 믿을까요? 다 빼고 믿어. 다 빼고 예수를 믿어. 다 빼고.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강단에 설교하시는 분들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를 해결했습니다. 저주를 해결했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질병도 해결했습니다. 여러분의 문제 다 해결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거기까지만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것 같아. 근데 그 십자가의 복음을 내가 취하는, 내가 해야 될 일을 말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은혜로운 복음 같고 십자가 복음 같으나 반쪽 복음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구분을 해요. 뭘 구분하느냐? 하나님이 하실 일과 인간이 할 일을 딱딱 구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고 인간이 할 일을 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하실 일만 종주목을 대고 당신 왜 치료 안 하십니까? 당신 왜 응답 안 하십니까? 당신 왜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종주목을 대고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그럼 네가 할 일은 했어? 여러분, 내가 할 일을 하지 않으면 주님은 절대로 역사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절대로 역사하지 않아요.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주님은 절대로 응답하지 않습니다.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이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은 몰라도 내가 할 일만 하면 하나님이 하실 일은 절대로 예, 오차 없이 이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한 번도 주님은 부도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부도낸 적이 없어요. 그 말씀을 믿고 온전히 순종한 자, 한 번도 주님이 눈 감거나 실수하거나 돌아보지 않은 적이 있어요? 얼마나 엄청나게 역사하시느냐. 불 가운데 들어가도 타 죽지 않게 보호하시고. 아멘입니까? 아멘. 예. 불 가운데 당신이 나를 던지시면 다니엘 세 친구 하는 얘기가 뭐예요? 우리 하나님이 건지실 것입니다. 건지실 걸 믿는 거야. 아니, 여러분들 풀무불이 어딘데 건져. 그런데 그걸 믿는 거야. 건지실 것이고 설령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말씀 떠날 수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그게 믿음이라니까. 그게 믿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복을 선택합시다. 돈을 선택하지 마. 돈은 복이 아니야. 아멘. 현실을 선택하지 마. 현실은 복이 아니야. 사람을 선택하지 마. 사람은 복이 아니요. 복은 딱 하나, 말씀만이 복이요. 아멘. 말씀만이 복이요. 아멘. 말씀과 반대되는 것은 먹기는 달고 쉬워 보이고 아름다워 보여도 그건 저주야. 그건 저주야. 분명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복을 선택합시다. 최후의 복 있는 자는 말씀을 선택하는 거예요. 아멘. 최후의 복 있는 자는 무슨 말씀을 선택한 자가 최후의 복 있는 자요? 회개하라. 그 말씀을 선택한 자가 최후의 복 있는 자예요. 성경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을 봐요. 거기다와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예, 십오 절 읽어봐요. 시작.
예, 십오 절에 있는 것을 해결하라는 거예요. 십오 절의 사건을 예수의 피로 해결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십오 절의 사건들이 우리에게도 있어요, 없어요? 그거 해결하라는 거예요. 그거 예수의 피로 해결하라는 거예요. 씻으라는 거예요. 그래야 생명나무에 나가고 성도를 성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멘. 그거, 그거 해결 못하면 너도 지옥 간다는 거예요. 성 밖에 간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개 같은 습성이 내게 있어요, 없어요? 술객 같은 습성이 있어요, 없어요? 예, 행음자 같은 습성이 있어요, 없어요? 살인자 같은 그 살인자가 내 안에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이거 해결하라는 거예요. 최후에 이거 해결 안 하면 지옥 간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최후에 복 있는 자가 회개하라! 그 말을 수용하는 자가 최후에 복 있는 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최후에 우리가 회개하는 길밖에 있어요, 없어요? 다른 길이 없어요. 이미 내 안에 들어와서 상황이 전개된 죄는 과거예요. 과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과거를 어떻게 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을 열어주셨어. 길을 열어주셨어. 그게 회개야. 그 회개하라는 명령을 수용하지 않는 자는 예외 없이 멸망으로 가요. 회개하려면 내가 개처럼 사는 거 알아야 돼. 내가 술에서 술객인 거 알아야 돼. 내가 행음자인 거 알아야 돼. 내가 살인자인 거 알아야 돼. 내가 거짓말장이었던 걸 알아야 돼. 그걸 알아야 예수의 피 속에 들어갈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복된 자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선택하지 않고 상황을 선택하고 잘못했거들랑 회개하라는 말씀을 선택하여 회개하셔서 천국 들어갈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거룩한 주님의 날 이 새벽에 우리를 성전으로 불러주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간섭하지 않고 버려두어 두셔도 할 말이 없는 죄인인데 날마다 감동하시고 날마다 애원하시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음성 거절하지 않게 하옵소서. 최후의 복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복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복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가 일하심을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시고 기록된 기도 제목 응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